부정 의혹을 받고 있는 대전 대신학원의 신규 교사 채용 전반이 오류투성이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평가 기준을 변경하고도 재시험은커녕 응시생들에게 아무런 안내조차 없어 부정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대전 대신학원의 일 차 필기시험은 교육학과 전공, 직무능력평가의 세 과목으로 치러졌습니다. 채용 공고에는 각 과목 만점에 사십 퍼센트 이상 득점하고 교육학과 전공 성적을 합산해 일 차 시험 합격자를 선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임용고시 준비생에게 이 기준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물었습니다.
모든 과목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로 득점을 하면 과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 대신학원은 채용 공고를 실제로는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합격 최저 점수 기준을 전체 세 과목이 아닌 국어나 수학 등 응시생이 지원한 전공 한 과목에만 적용했습니다. 실제로 최종 합격자 가운데 한 명은 필기시험 세 과목 가운데 한 과목에서 합격 최저 점수에 미치지 못했지만 채용 공고와 다른 기준이 적용되면서 일 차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채용 공고하고 이 워딩을 해석하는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클레임을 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세 과목 모두 사십 퍼센트 이상 득점한 사람 가운데 교육학과 전공 등 두 과목 합산 성적으로 일 차 합격자를 뽑기로 해놓고 실제로는 세 과목 합산 성적으로 합격자를 뽑기까지 했습니다. 대신학원 측이 만든 채용 공고를 스스로 어겨가며 합격자를 뽑은 겁니다. 공고에 있는 애초의 평가 기준이라면 최종 합격자 여섯 명은 모두 불합격 대상입니다. 이번 채용 시험에 부정 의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대신학원은 공고 내용에 오류가 있었음을 시인하고도 백구십이 명의 지원자들에게는 아무런 안내를 하지 않아 부정 채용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각 과목이란 선발하고자 하는 각 교과의 전공 과목을 의미하는 것이었는데, 행정 담당자의 사무착오로 해서 애매한 표현을.
그때그때 달라진 고무줄 채용 공고로 교사를 뽑고도 행정착오였을 뿐 비리는 없다는 대신학원. 엉터리 채용에 대해 뒤늦게 수사 의뢰를 해놓고 언제부터 이상한 교사 채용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선 확인조차 않고 있는 대전시 교육청. 대전교육의 부끄러운 민낯이 또다시 드러나는 건 아닌지 교사의 꿈을 키워온 응시생은 물론 대전 시민 모두가 이번 사태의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